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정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갱년기 이후 몸의 에너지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거나 활력을 되찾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음식을 꼭 참고해보세요. 첫 번째, 고등어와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 한국인의 식탁에 자주 오르는 고등어나 꽁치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생선입니다. 이 오메가 삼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심장 건강이 좋아지면 몸 전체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되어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성적 흥분 상태로 이어지는 신체 반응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오르가즘의 강도 또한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 삼 지방산은 갱년기 여성에게 매우 중요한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로 인해 에스트로겐 수치가 떨어지면서 혈관 건강과 관련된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고등어나 꽁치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등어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비타민 D는 특히 갱년기 이후 여성들이 자주 겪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고등어는 구이, 조림, 혹은 김치찜처럼 다양한 요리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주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성적 흥분과 오르가즘 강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고등어 요리를 즐기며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두 번째, 제철 과일인 딸기와 감귤입니다. 딸기와 감귤 같은 과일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특히 딸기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제는 신체의 노화를 막아줄 뿐 아니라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 성적 반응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딸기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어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겨울철 감귤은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감귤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콜라겐 형성을 돕고 피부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갱년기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탄력을 잃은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딸기와 감귤은 간단한 간식으로도 좋지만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디저트로 활용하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과 활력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제철 과일을 꼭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세 번째, 두부와 콩나물 같은 콩류 음식입니다. 콩으로 만든 음식은 여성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특히 두부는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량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두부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소화가 잘 되고 몸에 흡수되기 쉬워 중년 여성들에게 더욱 적합합니다. 콩나물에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갱년기로 인해 감소한 호르몬을 보완하는 역할을 합니다. 콩나물국은 물론 콩나물 무침처럼 간단한 요리로도 섭취할 수 있어 식탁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두부와 콩나물을 식단에 추가하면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며 갱년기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쉽게 요리하고 즐길 수 있는 콩류 음식을 자주 섭취해보세요. 네 번째, 구기자차와 오미자차입니다. 구기자차는 전통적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간 기능을 강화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갱년기 이후에는 간 건강이 특히 중요해지는데 구기자는 간 해독작용을 도와 신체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오미자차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갱년기로 인해 불안감이나 우울감을 겪는 분들에게 오미자차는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또한 오미자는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 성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은 하루의 긴장을 풀어줄 뿐 아니라 몸의 활력을 채우는 데도 좋습니다. 꾸준히 구기자차와 오미자차를 마시며 갱년기 건강을 돌봐보세요. 다섯 번째, 시금치와 부추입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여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높여줍니다. 혈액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면 몸의 에너지가 넘치고 성적 에너지도 증가하게 됩니다. 부추는 예로부터 정력 채소로 불리며 남녀 모두에게 좋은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추에는 비타민씨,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부추를 활용한 부추전이나 시금치 나물은 간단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바쁜 일상에서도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며 몸의 균형을 유지해보세요.
여섯 번째, 참기름과 들기름입니다. 한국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참기름과 들기름은 비타민 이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비타민 이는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고 혈류를 개선해 성적 흥분 상태를 더 오래 지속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들기름은 특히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나물 요리에 참기름 한 방울, 들기름으로 구운 전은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와 호박씨입니다. 아몬드, 호두, 호박씨 같은 견과류와 씨앗류는 건강 간식으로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이들 음식은 아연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근육 이완과 성적 에너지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호박씨는 여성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줌의 견과류를 매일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보세요. 결론적으로 중년 여성의 성욕과 만족도는 단순히 심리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식습관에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을 꾸준히 식단에 포함시키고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해보세요. 건강과 활력을 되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